호주와 뉴질랜드의 에프에스디 감독형 출시가 확정되었습니다. 호주에서의 에프에스디 출시는 수개월간 지속적으로 암시되어 왔던 소식이라 커뮤니티 반응은 대체적으로 이럴줄 알았다 였습니다. 한국 시간 기준 팔월 이십구일 새벽 다섯 시경 테슬라 호주 및 뉴질랜드 공식 계정은 신형 모델 쓰리에 탑승하며 운전자가 에프에스디 버튼을 누르는 십육 초간의 짧은 예고 영상을 공개하며 곧 출시 예정임을 공식화하였습니다. 사실 테슬라 측의 영상 공개 몇 시간 전에 이미 엠바고가 해제되며 X에는 먼저 출시를 알리는 게시글과 자동차 저널리스트 등 조기 체험자들의 영상, 후기 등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우선 호주와 뉴질랜드에서의 에프에스디 감독형은 에이아이 포 모델 쓰리 와이에 우선 출시될 예정이며 현재 에프에스디 소유자라고 해서 모두 이용 가능한 것은 아니고 공식 출시 전에는 앞서 말씀드린 조기 체험 선정자들만 우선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공식 출시 후 삼십 일 무료 체험이 예정되어 있다고 하며 구독제 도입에 관해서는 도입을 할 계획인 것 같은데 가격 등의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매체 카소스의 기자 맷 브랜드 또한 조기 체험자로 호주에서 테슬라 에프에스디를 운전해봤습니다. 그것은 실존하며 곧 출시됩니다. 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에프에스디 이용 후기를 자세히 작성해 놓았습니다. 기사에서 그는 에프에스디는 실제 교통 상황, 로터리, 합류 지점, 주차 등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저희가 느낀 것은 놀라울 정도로 유능하고 대부분 신중하며 예상보다 일상생활에 더 가깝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라는 말과 함께 에프에스디 감독형은 현재 테슬라의 가장 확실한 차별화 요소이며 몇 시간 동안 지루한 부분들을 차가 처리해주기 때문에 출퇴근을 덜 힘들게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운전 마니아들의 즐거움을 대체하는 것은 아니지만 테슬라 구매를 망설이는 사람들을 테슬라로 이끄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에프에스디 감독형은 실감나고 유용하며 대부분 깔끔하게 마무리된 느낌이지만 몇 차례 보수적으로 감속하는 모습과 간혹 제한 속도와 일치하지 않는 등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출시하기 전에 고쳐졌으면 하는 몇 가지 개선점 측면 또한 있습니다. 라는 후기를 전하였습니다. 유튜버 존 로 또한 자동차 리뷰 매체인 체이싱 카의 유튜브 채널에서 호주에서 에프에스디의 첫 실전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는 평소 테슬라 팬이 아니며 수동 변속기나 엔진 소리를 더 좋아하지만 테슬라가 공개한 시드니와 멜버른에서의 에프에스디 영상을 보고 흥미를 느껴 테스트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는 브리즈번 근교에서 시작해 도시도로, 고속도로, 교차로 등을 약 두 시간 동안 백오십 킬로미터의 구간을 에프에스디 감독형으로 주행하며 후기를 남겼습니다. 트럭과 차량이 다가오는 상황에서 에프에스디는 용감하게 틈을 파고들어 합류했는데 유튜버는 내가 운전하는 것처럼 용감했다 라고 평가하며 미래 같은 느낌을 받았다고 하였습니다. 로터리에서 트럭이 다가오는 상황에서 약간 망설였지만 제동과 가속이 부드러웠고 호주 운전자의 육십 퍼센트보다 낫다고 칭찬했습니다. 그는 에프에스디를 정말 좋은 초보 운전자에 비유하며 감독이 필요하지만 매력적이라고 느꼈습니다. 전체 주행 후 유튜버는 에프에스디를 진지하게 인상적인 장비로 평가하며 단점으로는 주차장에서 버벅이고 호주 특유 도로의 구조에 당황하는 경우 등을 지적했습니다. 뉴스닷컴의 기자 다니엘 콜리서 또한 호주 브리즈번 거리에서 에프에스디 감독형을 테스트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 너무 긴장해 교차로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직접 운전했지만 두 번째 시도에서는 차량이 안전하게 진입하도록 지켜보았고 에프에스디는 잘 해냈다고 합니다. 그녀는 에프에스디 시스템이 가속, 제동, 조향, 방향지시, 합류를 스스로 처리하며 인간 같은 운전을 했다고 하며 어느 순간 제가 차선 변경을 생각하기도 전에 차선 변경을 해버렸습니다 라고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에프에스디의 인간과 같은 행동은 삶을 변화시킵니다. 매일의 출퇴근과 장거리 여행도 곧 스트레스와 피로 없이 편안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이것은 호주 최악의 운전자에 대한 해답입니다. 라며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녀 또한 가끔 머뭇거리거나 제한 속도보다 느리게 주행하는 점을 개선점으로 꼽았습니다. 유저 이안 베네트는 완전 자율주행 기능인 에프에스디가 마침내 호주에 도입되면서 테슬라는 중국 전기차 제조사들을 뛰어넘고 이곳 시장을 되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며 반겼고, 유저 앤드류 드라이든 또한 자동차 판매량에 대한 작은 비아냥거림은 한 귀로 흘리세요. 그것은 무의미한 소음입니다. 진짜 핵심은 호주의 에프에스디가 오는 것에 있습니다. 에프에스디는 테슬라를 소유하지 않는 것을 어리석은 것으로 만들 것입니다. 그것은 생명을 구하고 경쟁사를 위기로 몰아넣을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물론 이 소식을 마냥 반기는 사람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유저 알렉스 황은 테슬라는 나에게 달콤한 공수표만 날리다가 체념할 만하면 에프에스디가 곧 출시됩니다. 라는 말로 나를 희망 고문하는 전 연인 같습니다. 이봐요. 당신들은 아바타 속편보다 더 오랫동안 곧 출시라며 질질 끌고 있습니다. 라며 빠른 출시를 호소하였고, 유저 스테판 하퍼도 테슬라는 우리에게 곧 출시된다고 말했습니다. 언제인지 확실한 세부 사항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는 오 년 전에 에프에스디가 포함된 모델 쓰리 퍼포먼스를 구매했지만 에프에스디를 한 번도 받지 못했고 일 년 전에 새 모델 쓰리 퍼포먼스로 교환했습니다. 새 차에 다시 에프에스디를 구매했으니 아직 받지 못한 에프에스디에 두 번 돈을 지불한 셈입니다. 곧이라는 말은 한심하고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만 달러를 두 번 지불해서 이만 달러까지 써버린 저는 이 기능을 언제 받을 수 있나요? 라고 하였습니다. 사실 국가 이름만 변경하면 우리나라와 똑같은 내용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저 데즈 블랜치필드는 이건 악몽이 현실이 될 겁니다. 호주 사람들은 거리에서 우리를 죽이는 미친 위험한 자동차가 필요 없습니다. 라며 호주 에프에스디 출시에 극도로 반대하였습니다. 테슬라와 보링 컴퍼니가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라스베가스 컨벤션 센터 아래 삼 점 오 마일 약 오 점 육 킬로미터 터널에서 에프에스디 소프트웨어를 테스트하고 있었다는 소식입니다. 현지 시각 기준 팔월 이십육일 발행된 포춘지의 기사에 따르면 라스베가스 컨벤션 및 방문자 관리국의 씨이오인 스티브 힐은 이달 초 자신의 사무실에서 가진 포춘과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FSD 테스트를 시작했다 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힐은 자율주행 테스트가 이천이십사 년 말 테슬라의 로보택시 출시 이전부터 시작되었으며 테스트 중에는 차량에 승객이 탑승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로보택시와는 다르게 보링 컴퍼니의 터널용 자율주행 테스트는 개인 소비자들의 테슬라 차량과 같은 버전의 소프트웨어를 사용했으며 보링 컴퍼니의 안전운전자가 운전석에 탑승한 상태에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사고나 긁힘은 발생하지 않았지만 안전운전자가 주기적으로 차량을 제어해야 하는 상황이 있었다고 힐은 말했습니다. 스티브 힐은 앞으로 보링 컴퍼니는 안전운전자를 제거하고 무인 테스트를 진행할 계획을 밝혔지만 정확한 시기는 미정이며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이 매우 잘 작동하고 탑승자들에게 신뢰를 심어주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스티브 힐은 보링 컴퍼니의 터널이 오스틴의 일반 도로보다 자율주행 구현에 훨씬 쉬운 환경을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터널에서는 돌아다니는 교통 상황을 보링 컴퍼니가 완전히 통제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자전거 타는 사람, 보행자, 동물 등 예상치 못한 예외 상황이 실제 도로보다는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스티브 힐은 조만간 이 시스템은 자율주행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로보택시 드라이버는 저는 보링 컴퍼니 터널이 테슬라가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한 첫 번째 장소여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거의 모든 변수를 제어할 수 있으니까요. 라고 하였고, 유저 큐리어스 이십오는 테슬라가 단방향 폐쇄 터널에 여전히 안전운전자를 두고 있는 것이 좀 어리석게 느껴집니다. 테슬라가 책임을 질까봐 그렇게 겁을 내는 걸까요? 라며 좀 더 과감한 시도를 원하였고, 유저 세이지는 이 지역 모든 호텔이 이걸 원할 겁니다. 특히 공항과 연결되면 더 그렇죠. 이건 두말할 필요 없이 큰 사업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